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자, 오늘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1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밖에 되지 않으니까 전도사님이랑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절부터 시작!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은 죄를 지었으니까 댓가를 치뤄야지 죄와 거리두기입니다. 조금 길죠? 다시 한번. 죄를 지었으니까 댓가를 치뤄야지. 죄와 거리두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 텐데, 모세에 대해서 잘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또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전도사님이 조금 길지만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요약해서 정리를 해봤어요. 먼저 요약 영상 한번 보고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조상 요셉을 통해 이집트에 내려간 야곱의 가족은 430년이란 세월 동안 70명에서 250만 명의 히브리 민족을 이루게 되었다. 시간이 지나며 이집트의 왕조 역시 변화가 있었다. 우리 히브리 민족을 억압하는 왕이 출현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의 삶을 살게 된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아지자 새로운 이집트 왕은 그들이 강해지지 않기 위해 가혹한 노동을 시켰다. 힘든 노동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부짖으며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고, 하나님은 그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나 모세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땅에서 탈출시키는 큰 역사를 이루셨다. 과연 어떤 사람이 그 인생을 40년씩 3분할로 나눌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나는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으로 태어났다. 내가 태어났을 때는 이집트 왕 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이는 명령을 내린 때라고 한다. 나의 어머니 요게벳은 나를 낳으시고 젖댈 때까지 데리고 계시다가 더 이상 안 되겠었는지 갈대 상자에 넣고 나일강 갈대 사이에 놓으셨다. 다행히 나는 파라오의 딸의 손에 의해 구출되었고 누나의 멋진 아이디어로 나의 어머니를 육아 도우미로 고용하여 진짜 엄마에게 길러지게 되었다. 나는 히브리인으로 태어났지만 파라오의 왕자로 살았다. 왕자의 교육을 받으며 40년이 지났어도 나는 외모로 봐도 또 내 어머니에게 받은 교육으로도 그렇고 나에게는 이스라엘의 피, 히브리 민족의 피가 흐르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어느 날 나는 내 동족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사람에 의해 죽임당하는 모습을 봤다. 나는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복수로 이집트 사람을 죽이고 모래에 묻었고 이것이 파라오에게 들통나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다. 두 번째로 나는 운이 좋게도 미디안 광야에서 미래의 장인 이드로를 만나 양치는 목자가 되었고 이드로의 딸 십보라와 결혼을 하고 아들을 낳으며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했다. 이때는 내가 왕자로서 40년 동안 누렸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는 시간이 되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광야에서도 40년을 채웠을 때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은 그래도 여전히 남아있는 나의 자아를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셨다. 하나님은 내게 리더의 자리를 주셨고 나는 말이 서툴러 내게 유창한 형을 붙여주셨다. 세 번째로 내가 이집트로 돌아갈 때는 내 살인죄를 묻던 파라오가 이미 죽고 다음 왕이 뽑힌 후였다. 그러나 그 왕도 좋지는 않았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나간다고 했더니 온갖 난리를 부리고 강하게 안 된다고 하는 왕이었다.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보시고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신다. 그래도 완악한 마음이 가득한 파라오와 이집트의 첫째 아이를 다 죽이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인해 나에게 백성을 주고 나가라고 하게 만드셨다. 그 즉시 백성을 데리고 나간 나는 첫 번째 난관에 마주하게 되는데 홍해의 길이 막힌 것과 우리를 치러 뒤따라오는 이집트 군대였다. 나는 이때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던 것 같다. 내가 당황한 것을 보면 말이다. 하지만 그런 나에게 하나님은 친히 지팡이를 들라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밤새 자연을 다스리시고 조종하셔서 우리 백성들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래서 우리 백성은 다 홍해를 건너고 뒤쫓아오던 이집트 군대는 다 죽게 되었다. 후에 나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감히 대면하여 율법을 전해받고 또 성막을 완공했다. 그 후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사건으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40년 동안 또 광야 생활을 하게 된다. 풍족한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가던 중 12명의 스파이를 보내고 부정적인 보고를 한 10명의 스파이들과 그 부족들은 다 죽게 되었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 나 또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아니기에 가나안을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다. 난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고 그토록 원하고 바라던 가나안 땅이 보이는 모압 땅 느보산에서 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생을 마감했다.
자, 여러분, 모세 왕자가 사람을 죽였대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일입니까? 사람이 사람을 죽였대요. 자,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잘못을 해도 사람을 죽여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인데 모세 왕자가 사람을 죽였대요. 사람을 죽이는 것은 죄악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목숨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것을 함부로 도둑질하거나 함부로 훔쳐서는 안 되겠죠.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그러면 모세는 죄를 지었는데 용서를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용서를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나중에는 받았어요. 하지만 방금 읽은 말씀처럼 모세는 죄의 삯, 그러니까 죄의 대가를 치러야 했어요. 자, 모세가 지은 죄의 결과는 죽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모세는 아까 사진 봤죠? 광야. 그 광야는 너무나도 덥고 아무것도 없고 풀도 나무도 잘 자라지 않고 운이 없으면 금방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게다가 바람도 모래바람이 불고 아주 뜨거운 바람이 부는 아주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이에요.
얼마나 더웠으면, 얼마나 땅이 안 좋았으면 식물들이 못 자랐겠어요? 자, 근데 모세는 사람을 죽인 대가로 그 광야에서 40년이나 살게 돼요. 에이, 전도사님 장난하지 마세요. 어떻게 사람이 그런 살 수도 없는 곳에서 40년 동안 살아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증거를 가지고 왔어요. 자, 모든 증거는 성경책 안에 있습니다. 자, 출애굽기 2장 23절에 보면 여러 해 후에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자, 일단 여러 해라고 하면 모세가 거기서 몇 년은 산 거야. 자, 그러면 정확히 몇 년 살게 됐는지 또 다시 성경을 전도사님 한번 찾아봤어요. 사도행전 7장 30절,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자, 봤어요? 40년, 40년 맞지? 자, 여러분, 모세는 비록 죽음으로 죄를 갚지는 못했지만 40년 동안이나 아까 그 봤던 척박하고 힘든 땅, 그 광야에서 지내게 되는 벌을 받았어요. 우리가 모세는 굉장히 훌륭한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잘못도 했었다, 그치? 자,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였어요? 오늘 말씀 제목은 죄를 지었으니까 댓가를 치뤄야지 였어요. 로마서 3장 10절 말씀 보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자, 여러분, 우리는 잘못을 그리고 죄를 안 짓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 우리는 신이 아니고 완벽하지도 않기 때문이지. 자, 그러면 우리는 아까 말씀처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다 죽어야 할까? 자, 로마서에서 말한 죽음, 사망은 우리가 그냥 이 세상에서 살다가 나이가 다 돼서 혹은 병이 들어서 또는 사고가 나서 죽는 거랑은 달라요. 로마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 죽음은 영원한 죽음, 그러니까 지옥을 의미해요. 전도사님이 아까 로마서 3장 10절에서 사람은 다 죄를 짓고 산다 그랬어. 죄를 짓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랬는데 그러면 사람들은 다 지옥에 가야 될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다 지옥에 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옥에 갈까 생각하면 누가 떠오를까요? 그렇지. 예수님이 떠오르지, 예수님이. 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없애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다 없어져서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특권을 받게 되었어요. 자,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지옥에 아무도 가지 않고 예수님을 잘 열심히 믿으면, 그리고 올바르게 믿으면 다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막 살아가면 될까 안 될까? 모세가 죄를 지었는데 죽지는 않았지만 어떻게 됐어요? 벌을 받았어요. 무슨 벌을 받았어요? 사람 한 명 죽였는데 아주 척박하고 어려운 땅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살았어. 여러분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제일 많아봤자 13살 정도 됐으려나? 그거를 앞으로 4배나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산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괴로울까? 전도사님이 이제 29살인데 이 지금까지 산 거에다가 11년 동안을 저 사막과 같은 곳에서 산다고 생각하면 너무 끔찍해. 너무 끔찍해. 자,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죽지는 않지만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은 지옥에 가는 것만큼 무섭고 소름 끼치는 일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지어야겠어요? 아니면 안 지어야겠어요? 당연히 안 지어야겠지. 요즘 세상에 코로나19 때문에 시끄러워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하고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도 죄와 거리두기를 해야 합니다. 죄와 거리두기. 전염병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옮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것처럼 우리도 죽지 않고 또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죄와 거리 두기를 해야 합니다. 오늘 모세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알았을 거야. 내가 죄를 지으면 그에 대한 벌을 받는다. 모세처럼 훌륭한 사람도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40년 동안이나 벌을 받았어요. 우리도 그러면 될까? 안 되겠지. 기억하세요. 내가 죄를 짓지 않으면 제일 먼저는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그 다음에 내가 받는 벌이 적어지는 거야. 자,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사랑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저 죄를 짓지 않고 싶어요. 나쁜 마음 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고 그리고 벌을 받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 내가 벌을 받지 않기 위해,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해도 좋지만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더더욱 죄를 지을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초소 친구들이 죄와는 거리를 두고 하나님과는 가까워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 짓지 않고 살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미운 친구들이 많고 부모님 말씀을 듣고 싶지 않을 때도 많고 영상 예배 드리기 귀찮은 마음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어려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죄를 짓고 벌을 받기도 싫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행동을 하기 싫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모세처럼 아무도 못 본다고 생각하고 죄를 막 짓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가든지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19가 너무 심해졌는데 우리 성문교회 다니는 모든 친구들, 선생님들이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교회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상 예배 드릴 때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